증시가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많이 빠졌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미장도 그렇고, 와, 미장은 기가 막히죠. 미장은 충격적입니다. 충격적이고, 우리나라 증시는 꽤 빠지고 있는데 단타 매매에서는 뭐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도 야, 이 지수가 빠지면 단타 매매할 때 추가 매수 물량이 들어오는 게 조금 버겁거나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단타 매매를 할 때는 가장 좋은 테마군에 있는 종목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절대 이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요, 여러분들. 항상 제가 매매하는 스타일을 보시면은 절대 상승률 리스트 10% 이하의 종목들은 거의 안 건드립니다. 장이 좋거나 뭔가 테마가 강력하게 붙었을 때 아래에서 치고 올라오는 5%, 6% 상승한 종목들을 건드릴 때는 있지만 대부분 10% 위에서 옵니다. 그러니까 여기 와, 오늘도 그래도 급등 좀 많네요. 이야, 10% 한계치. 여기 보광산업 아래로는 이제 건드리면 안 된다는 거죠. 꿈비. 꿈비가 전고점을 돌파해야 하는데 일반적인 기준으로, 우리 기준 말고 일반적인 기준입니다. 여기죠. 여기가 상한가요. 전고점이 상한가 붙어있는데 쭉 밀리면 모르겠지만 우리하고는 지금 현재 관계가 없고, 프롬파스트 너무 높죠. 갈롬에다가 그냥 다 때려 붙는 거예요. 갈롬, 갈. 그 다음 오픈놀, 경남스틸 높죠. 여러분들 박스권을 측정을 할 때 가장 기본적인 것은 박스권에서 그 바닥을 공략하는 겁니다. 바닥을, 천장을 공략하는 게 아니라 바닥을 공략하는 겁니다. 우리랑 관계없죠. 아가방 컴퍼니 높습니다. 이미 원조법에서 슈팅 나온 겁니다. 코나아이, 정치권 이 테마주들은 무조건 강력할 수밖에 없어요. 지수가 빠지니까 당연히 이쪽으로 몰리겠죠. 그 다음 제로투세븐, 상한가에는 와! 우와! 제가 사실 방금 왔거든요. 방금 와서 컴퓨터를 켜자마자 증시부터 얘기를 했는데, 이야, 이 정도면은 할 거, 이야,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카테고리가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쫄병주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종목 탐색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세 개 비워놓고, 상한가 갔으니까 못 사잖아요. 비워놓고 어떤 종목이 지금 현재 전고점 또는 박스권의 5규칙선을 돌파를 하고 눌림목에 위치하고 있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금속, 정치권이 다 정치권이다, 그쵸? 지금 이제 먹을 거는 정치권밖에 없다, 이런 뉘앙스가 굉장히 강합니다.
아직은 그렇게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 어차피 다 정치인 관련주잖아요, 이것들 다. 그래서 아직은 좀 기다려야 돼요. 영보화 없고 없고 없고. 현재 9시 37분에 할 수 있는 종목을 찾고 있는 겁니다. 9시 37분에 어떤 종목을 매매할 수 있는가. 없으면은 한 5분 10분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슬쩍슬쩍 쳐다보고 그래야 돼요. 없는데 뭐 억지로 따라 붙는다고 종목이 생기고 그런 일은 사실 안 일어나잖아요. 그쵸? 그래서 좀 지켜보다가 공략을 해야 됩니다. 쿠콘 10% 밑으로는 내려가지 않아야 돼요. 예, 10% 이하로는 안 내려가는 게 좋습니다. 네, 잠깐 이제 물 한 잔 마시고 오려고 했는데 제로투세븐을 찾았어요. 오늘은 아가방 컴퍼니도 있고 꿈비도 있고 다 있지만 제로투세븐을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출산 관련주라고 해서 지금 이제 한창 정치권하고 해서 이슈가 된 테마, 그 중에 이제 중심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나쁘지 않아요. 지금. 예, 나쁘지 않아서 일단은 제로투세븐을 공략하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제 잠깐 쉬었다가 올게요. <laughs> 예, 가서 커피도 한 잔 내리고 그러고 올 테니까 이거 제로투세븐 공략해 봅시다. 자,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로투세븐 매도. 자, 이렇게 이제 매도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공부를 하는 것과 공부를 하지 않은 것의 차이를 이런 부분에서 느낄 수 있겠죠. 지금 증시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제로투세븐 같은 종목이 주가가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그리고 그 타점을 정확하게 매수를 했을 때 주가는 반등한다. 단타 매매의 수익권에서 충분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낸 거죠. 자, 그러면은 정밀하게 차트 복귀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휴가 기간하고 겹치면서 200만 원으로 연습 매매 우리 했죠. 그래서 지난주에도 전종목 수익 실현을 했고, 이번 둘째 주 4월 7일부터는 500만 원 세팅입니다. 다시 이제 500만 원으로 세팅을 해서 소액투자 연습 매매를 선보이는데, 오늘 일단 첫 번째 매매로 워밍업 제로투세븐으로 시작을 합니다. 3월 달에 우리가 퍼펙트 했죠. 3월 달에 또 한 달간 전종목 수익 실현을 했어요. 그리고 이번 달도 지금 굉장히 잘 풀어갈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일단은 이렇게 우리가 마음 편안하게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매매 기법이라는 것을 확실히 익혀둘 필요가 있습니다. 갑작스런 시장의 변화라던가 이런 상황 속에서도 매매를 쉴 수도 있죠. 쉬는 것은 최고 고수가 하는 일이고, 우리가 최고 고수가 <laughs> 아니기 때문에 매매를 쫄리더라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공부를 해서 나도 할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런 자신감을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공부를 했어요. 여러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실전 연습을 통해서 많은 걸 겪어봤습니다. 두렵지가 않죠. 왜? 이럴 때는 이런 종목들 거래하면 된다라고 이미 본능적으로 다 받아들였어요. 본능이. 이제 이성적으로 생각하면은 문제들을 쉽게 풀어갈 수가 있죠. 오늘 제로투세븐 같은 경우에도 후발주입니다. 쫄병이긴 하지만 여러분들 어땠어요? 유행과 트렌드, 대중이 바라는 종목들을 매수를 하니까 주가가 그래도 단타 매매에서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약 2% 가까운 수익률이 분명히 나오죠. 그리고 반드시 돌파, 그리고 눌림 이후에 매수를 한다라는 개념도 반드시 장착을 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또 여기서도 이렇게 소폭이라도 반등이 나오는 거죠. 차트를 볼 때 우리가 여러 가지 방식으로 봅니다. 돌파의 타점, 눌림의 타점으로 보는데 늘 이야기하죠, 여러분들. 전고점이라는 것은 하나의 점이 될 수 있고 이 점이 크다 보니까 영역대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의 점을 돌파할 때 강력하게 이렇게도 뚫어주지만 만약에 이게 하나의 점이 아니라 이런 영역으로 발생을 하게 되면은 좀 길게 늘어지게 거래량을 분포시키면서 이렇게 돌파가 일어납니다. 오늘 매매는 제가 가장 최근에 가장 아끼는 매매 기법 두 개가 접목이 됐습니다. 차트 독해라는 매매 기술과 그리고 시장결정가 돌파 매매가 결합이 됐죠. 시장결정가 돌파 매매를 어디서 결합시켰느냐? 바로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여기서 돌파가 일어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매수를 차트 독해처럼 밑으로 쭉 깔아버리겠다 했는데 절반도 절반 매수됐죠. 매수되고 반등, 또 매수되고 반등, 이런 식으로 타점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보십시오. 제가 공략한 타점은 돌파 이후에 내려올 때 매수를 해서 수익 실현이 났고 또다시 내려올 때 매수 수익 실현이 났는데 여기서 전고점은 하나의 영역으로 구축되어 있다. 그래서 매수 타점을 길게 이렇게 가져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차트 독해의 매수 방식과 시장 결정가의 타점을 접목하니까 지금 매수 반등, 매수 반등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만약 지금 이 설명을 제가 하고 있지 않다면은 벌써 2회차 수익이 났을 겁니다. 우리가 200 몇십만 원 들어가서 지금 현재 4만 원 벌었죠. 또 한 200 몇십 들어가서 또 한 4만 얼마 벌죠. 그러면은 1시간 안에 한 10만 원 소액 투자자로서 여러분들이 300만 원, 200만 원, 100만 원, 500만 원 했을 때 요 정도 수익은 나쁘지 않아요. 우리가 400만 원, 300만 원 가지고 월 200만 원 가까이 수익 내는 것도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금액이 지금 소액 투자자일 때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실력, 경험, 얼마든지 작은 금액으로도 우리가 또 불릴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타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겟이 되는 시장 결정가의 타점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은 날짜 4월 4일부터 계산을 해야 하니까 4월 4일에 종가가 5,640원입니다. 5,640원. 상한가 리스트에 들어가려면 10% 이상 올라가야 되죠. 6,200원 위로 떨어져야 돼요. 6,200원. 그러면은 6,200원 줄, 6,200원의 줄을 긋습니다. 그리고 타점을 보니까 가장 가까운 데부터 봐야 되죠. 없어요, 앞에. 없어, 없어. 여기. 없죠? 없죠. 여기 하나 딱 일단은 여기 하나 보입니다. 그러면은 날짜상 일단 12월 11일부터 2024년 12월 11일 저기가 일단 가장 핵심적이긴 한데 날짜는 좋아요. 날짜는 좋은데 어디가 안 맞아요? 값이 안 맞잖아요. 우리가 이야기한 결정가의 위치가 너무 낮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배제되는 거죠. 자르고 뒤로 가보니까 여기가 잡힙니다. 하나 나오죠. 하나. 잡힌 놈 하나. 보니까 5%. 와, 겨우겨우 어떤 겁니까, 여러분들? 야, 참. 이렇게 우리가 추세 전환봉이라던가 뭐 유일 직전 고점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찾게 되면은 앞에 아무것도 없어야 돼요. 그냥 이거 하나만이 차트의 신호를 가져야 되는데 이걸 찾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물론 거래라는 게라던가 이런 게 없지만 이걸 갖다가 차트 독해랑 결합을 하니까 시장 결정가와 차트 독해를 결합을 하니까 와, 기가 막힌다 이거죠. 그래서 저는 이번 4월 달에는 이렇게 한번 해볼까 하고 전략을 또 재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차트 독해만으로도 충분하고 시장 결정가로도 충분한데 이걸 또 합치니까 재밌어진다라는 거죠. 재밌어진다. 그래서 날짜를 6월 14일로 보니까 2024년 6월 14일에 결정가를 보니까 얼마가 나옵니까? 약 6,460원, 50원 이렇게 떨어지죠. 분봉 전환 지우고 6,400 한 60원 정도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가 영역으로 잡히니까 크게 크게 갈 때 하나의 점으로 구의 모양으로 이렇게 잡힌다는 거죠. 거래량은 밀집돼서 우리가 지난번에 이렇게 빵빵 한 방에 슈팅 팍팍팍 나와야 되는데 제로투세븐 같은 경우에 그런 모양이 아니잖아요. 생각해보고 우리가 연구를 해보고 찾아보니까 지지와 저항을 중심에 있는 전고점이 점으로 되어 있을 때는 한 방에 빵 뚫어요. 그런데 이게 영역대를 형성하게 되면은 이렇게 거래량이 분포되면서 주가가 오르는 모습이 확실히 눈에 띄더라는 거죠. 그래서 아, 요거는 영역대로 잡아야 되는구나. 그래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요렇게 잡는데 오늘 이 테마가 강했죠. 꿈비, 아가방 컴퍼니 뭐 여러 종목들이 뭐 상한가에다가 난리가 났습니다. 얘는 후발주잖아요. 그러니까 야, 이거 잘못하면은 무너질 수도 있고 땡길 수도 있는데 테마가 워낙 지금 강하게 일으켰고 붐을 일으켰고 그리고 다른 거 지금 살 게 없어요. 지수가 박살이 났기 때문에. 얘는 그래서 위에서 비중을 조금 더 주고 아래로 내려가면 확 살려고 했는데 요렇게 돼버렸어요. 시장 결정가의 가격인 6,460원에 줄을 그어봅니다. 약 6,460원. 그리고 이 가격을 중심으로 캔들이 좌와 우의 균형을 잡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시장 결정가는. 그러면 여기가 기준을 잡고 있으니까 지지와 저항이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나타나야 되는 거죠. 확대. 보입니까 여러분들? 추세 전환봉, 뭐 직전 고점, 유일 전고점 이런 캔들들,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캔들들은 차트의 중심에 서서 좌우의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때 나타나는 모양이 우리가 이런 식 약간 태극 문양의 모습으로 해서 쭉쭉 나타나는 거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책의 제목이기도 하고, 그런 시세의 중심에 시장 결정가가 있다면은 그 결정가는 사실 10% 안 올라가도, 그리고 몸통이 아주 작더라도 차트의 균형을 가지고 있는, 잡고 있는 전고점은 굉장히 좋은 타겟이 됩니다. 그리고 그 타겟을 돌파를 할 때 영역이던 뭐 점이건 간에 돌파의 신호와 거래량의 신호, 이것들이 받쳐주면은 우리가 원하는 매수 타점이 잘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갑작스러운 시장의 변화, 지수가 계속 올라가면 좋죠. 오늘처럼 하락하면 어떡해요? 멘붕 올 겁니까? 손 다 놓을 거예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갑작스러운 변화에도 우린 충분히 대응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1분봉으로 우리가 주가 급등하는 거 딱 보고 있잖아요. 요렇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를 한다면은 잠시라도 우리가 아까 매매할 때 한 10몇 분 걸렸죠. 방금 우리 제로투세븐 거래한 그 시간이 10몇 분밖에 안 돼요. 20분인가요? 아이, 그거나 그거나. 그 정도는 우리가 차트를 또 보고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유행, 테마주가 어떤 유행을 타서 만들어졌는지 보고, 그리고 돌파할 때 보고, 요건 기본 아닙니까? 기본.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박스권도 볼 수 있고 시장 결정가도 볼 수 있고, 이렇게 되면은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아까 모니터링 시작할 때 어떻게 했어요? 증시 빠지죠? 우린 단타 매매를 합니다. 급등하고 있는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상한가 엄청 많죠. 상승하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할 게 정말 많습니다. <laughs> 왜 여기서 단타 매매를 하려고 합니까? 여기서 하면 되죠. 똑같은 방식으로 빠짐없이 우리가 시장 결정가와 차트 독해를 통해서 계속 지루하고 반복될 수도 있지만 계속 똑같은 성과를 내보내고 있잖아요. 2월달, 3월달 너무 좋죠. 4월달, 아우, 4월달도 지금 계속 한 종목도 우리가 실패를 하지 않고 있어요. 그만큼 공부한 것과 안 한 것의 차이는 분명히 나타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공부를 해야 됩니다. 시도를 안 하면은 성공할 수가 없어요. 아니, 시도조차 안 했는데 뭘 바라봅니까? 생각만 해서는 안 돼요. 지금 공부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이제 유튜브 구독자님들 이제 전승서 수업도 제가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곧 또 여기저기 또 지역별로 해서 제가 또 수업을 다니고 있잖아요. 꼭 배우십시오. 제가 최선을 다해서 이 매매 얼마나 흥미롭습니까? 재밌어요. 재밌고 스펙타클하고 일단 모든 것이 흥미롭잖아요. 시장 결정가, 차트 독해 제가 열심히 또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여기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